네, 안녕하세요. Play튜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ASL 시즌 20 신맵 녹아웃 1.1 버전에 대해서 저번 시간 저그전에 이어서 토스전 심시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7시고요. 본진 입구는 이렇게 한 칸 우측으로 가게 만들어서 좌배럭 우서플로 마린은 오가지만 질러서 못 들어오게 해놨고요. 7시는 여기 좌배럭 우서플로 마린은 오갈 수 있죠. 여기도 오가지만 zealot은 양쪽 다 못 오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dragoon이 여기서 치는 걸 고려해서 한두 칸 정도 여기 뒤쪽으로 빼주시면은 여기서 못 때리겠죠. 사업이 되던 안 되던 최대한 이렇게 안쪽에다가 지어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11시 진영 이렇게 해줌으로써 마린은 양쪽으로 가지만 zealot은 오갈 수가 없고요. 앞마당 쪽도 zealot은 돌아가지만 마린은 command barrack 사이로 오갈 수 있죠. 왼쪽, 오른쪽일 때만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서플 이쪽에 지으면은 여기 사이로도 마린이 오갈 수 있지만 벙커 수리와 dragoon이 때리는 걸 고려해서 안쪽에 짓는 걸 권장합니다. 벙커도 살짝 안쪽에 지어주시는 게 좋겠고요. 그리고 한시 진영
전송 수신 중.
11시와 동일하게 심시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시 쪽 앞마당 barrack 서플 통해서 zealot은 돌아오지만 마린은 이 사이로 오갈 수 있습니다. 벙커 또한 안쪽에 지어주시는 게 좋겠고요. 데미지 감소를 위해서 약 50% 정도 되겠죠. 그리고 5시 7시와 동일하게 아래쪽 7시 5시가 비슷하고 위쪽 11시 1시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zealot은 들어오지 못하지만 마린은 오가고요. 좌배럭 우서플로 마린은 오가지만 zealot은 돌아옵니다. 벙커는 안쪽에 지어주시고요. 이 부분이 유의할 점이고, 맵 설명을 이어서 하자면은 여기를 좁혀주시고 나서 여기 미네랄 멀티 쪽 언덕에 집중 배치를 해놓음으로써 뚫기를 대비하고, 그리고 네 번째 멀티에 supply depot로 입구를 좁혀주시면서 안전하게 4멀티 운영을 하실 수 있게끔 나머지 진영은 이제 마인으로 커버를 해주시는 식으로 운영을 해 가시고, 그리고 다섯 번째 멀티까지 먹고 나면은 어느 정도 힘싸움을 테란이 잘 할 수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. 그래서 이번 맵은 서킷 브레이커가 생각나는 맵이기 때문에 재밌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